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세상의 기초가 놓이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아는 자들을 다시 말씀 앞에 부르사 성화의 큰 걸음을 걷게 하셨습니다. 세상을 살던 모든 잡념들을 내려놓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에게 집중하게 해주십시오. 세계 모든 대상들과 사건들을 초월해 존재하시며 그 모든 것들을 통제하시며 보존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더 깊이 인식하는 말씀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안에 더 깊이 인식된 말씀이 우리 삶 전체를 통제하며 인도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말씀의 이해는 철학의 영역이 아니라는 사실을 확인케 해주십시오. 그래서 오작동하고 있는 우리 이성이 정상작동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자리를 이탈한 우리 이성이 자신의 자리를 회복하게 해주시옵기를 간절히 소원하올 때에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세상을 살다가 보면 우리는 다양한 초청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받는 대부분의 초청은 초청받는 사람이 정해져 있습니다. 초청받은 사람끼리는 서로 안면이 없다고 하더라도 초청하는 사람은 자신이 아는 지인들만 초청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난 주님의 초청은 대단 제한이 없습니다. 초청에 제한이 없을 뿐만 아니라 초청에 응한 사람에 대한 큰 보상까지 약속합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명절의 끝날은 초막절 팔 일째 되는 날입니다. 이날에 예배자들의 엄숙한 집회가 있기 때문에 큰 날이라 그렇게 불렀습니다. 초막절 팔 일째 되는 날, 평상시와는 달리 대단히 많은 사람들이 성전뜰에 빽빽히 모여 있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외치셨습니다. 그 순간 주님과 주님을 미워하는 자들의 대립이 극에 달했을 겁니다. 저들은 주님을 세상에서 없애려 하고 주님은 결핍된 영혼들을 돌보려, 돌보려 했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 짧은 외마디 속에 죄인을 살리는 복음이 들어있습니다. 이 문장 속에 세 단어, 목마르다, 오다, 마시다, 이 세 단어가 특히 우리 마음에 와닿습니다. 목마르다는 것은 인간이 인식하는 결핍감입니다. 살면서 누구나 설명할 수 없는 결핍감, 우리는 그것을 느끼고 살아가죠. <clears throat> 그 결핍은 우리가 육체적 배고픔을 실제로 느끼듯이 설명할 수 없는 목마름이 인간에게 실제하는 겁니다. 우리가 실제로 소유하고 있지 못한 것에 대한 갈증이고 갈망이죠. 지금 우리에게 없지만, 그리고 그 결핍이 무엇이라고 설명하기 어려운 것이지만, 그러나 채워지기를 간절히 갈망하는 어떤 것입니다. 인간에게는 육체적 갈증뿐만 아니라 영적 갈증도 있습니다. 아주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그 갈증을 해결하기 위해 몸부림치는 모습을 보는 것은 대단히 애처롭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있는 갈증은 대부분 세상의 것들에 속하는 것들이죠. 쾌락이나 돈이나 명예와 안락과 방종 같은 그런 것들입니다. 주님은 그런 모든 것에 대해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그 물을 마시는 자는 다시 목마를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주님은 이 본문에서 인간이 가진 근본적 결핍을 영원히 해결할 무한히 숭고하고 위대한 어떤 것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 인간이 가진 근본적 결핍과 갈증은 주님 자신을 통해서만 해결된다, 해결된다는 겁니다. 비참한 죄인이 자신의 불결함을 깨닫고 깨끗해지기를 참으로 바란다면, 자신이 의식하고 있는 죄의 끔찍한 무게에 짓눌려 용서받기를 바란다면, 두려움과 불신, 그래서 평화와 안식에 대한 갈망으로 가득하다면 주님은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게로 오라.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이 노래하고 있듯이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희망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주님은 그 어떤 것도 묻지 않으시고 내게로 오라 그렇게 초청하십니다. 오라는 말은 우리가 알듯이 가장 단순한 말입니다. 어떤 대상이나 사람에게 다가가는 바로 그것이죠. 그것은 행동을 나타내는 것이고 의지가 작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마음을 열고 의지를 동원해 초청하시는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주님에게 나아간다는 것은 세상을 향해 등을 돌린다는 것이고 지금까지 자신이 믿고 의지해왔던 모든 신뢰를 벗어버리고 성육신하신 주님의 발 아래 자신을 드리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초청하시는 주님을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주님께서 내게로 오라는 초청에 응하셨습니까? 만일 여러분이 주님의 초청에 응하신다면 그것은 주님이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여러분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바로 그 주님 앞에 나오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 자신 안에 있는 갈증이지만 설명할 수 없었던 그 갈증이 비로소 해결됩니다. 그리스도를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앞에 자신을 드리면 그동안 그토록 찾던 것이 자신 안에 충만히 채워졌다는 것을 스스로 알게 됩니다. 교회가 행하는 성찬식이나 세례물로 나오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오직 그리스도 자신에게로 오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는 마시라입니다. 아주 많은 사람들이 실패하는 지점이 바로 여기입니다. 갈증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이 자기 앞을 관통하여 흐르는 강물이 있는데도 그 물을 마시지 않는다면 그 강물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마음속에 일어나는 설명할 수 없는 갈증을 느끼면서도 그리고 그 갈증을 해결해 줄 생명수가 눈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시지 않습니다. 심지어 주님이 내게로 오라고 초청까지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청에 응하지 않으니 그들에게 무슨 변화가 일어나겠습니까? 이스라엘 가정의 가장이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지 않았을 때 양의 피는 아무런 도움도 되지 못했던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가정을 몰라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바르라 그렇게 말씀하셨고 그 말씀에 순종하라는 겁니다.
주님 역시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돌아보시지 않겠다라고 결정하셨습니다. 하신 겁니다. 하나님과 주님은 그렇게 하시기로 결정하신 거죠. 여기서 마시는 것은 상징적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 그리스도를 자신의 것으로 삼으라 그 말입니다. 마시면, 예수 그리스도를 마시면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 주님을 마시면 내 것이 됩니다. 주님을 마시면 나의 일부가 되는 겁니다. 만약 그 물이 건강한 물이라면 우리를 자라도록 도울 것입니다. 우리가 성숙하고 성장하도록 하는 가장 근원적 재료가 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 일부가 되시기를 스스로 원하십니다. 우리 살과 인격의 일부가 되셔서 우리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기를 주님은 바라십니다. 모든 시대 하나님의 성도들은 자신의 심한 결핍감을 깨닫고 주님께 와서 은혜 양식을 자기 것으로 삼은 자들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외치신 곳이 어디였습니까? 방탕한 세상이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제정하신 명절을 지키는 종교적 무리들에게 외치신 겁니다. 하나님이 제정하신 것을 형식적이고 기계적으로 따르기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종교주의자들, 그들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이런 일은 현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정해진 시간에 기독교적 행위와 절차를 겉으로 따라간다고 그가 구원받은 사람이겠습니까? 구원받지 못한 종교인들, 그들은 오히려 그 누구보다 철저하고 엄격하게 외적 행위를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하신 말씀에 유의해야 됩니다. 누구든지 와서 마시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에 대해 무지한 교회 밖에 있는 자들뿐만 아니라 세상적으로 존경할 만한 하게 보이는 그런 자들, 또 방탕한 자들, 심지어 종교인에게까지도 와서 마시라 그렇게 초청하십니다. 다른 사람의 종교적 절차를 따라 흉내만 낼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것으로 삼으라는 겁니다. 목마른 영혼의 해갈을 위한 다른 처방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생수 외에 마시고 살아날 수 있는 영생하는 샘물은 세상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체하지 말고 주님에게 나와 주님이 주시는 영생하는 샘물을 마셔야 살아납니다. 그것이 유일한 길입니다.
주님의 초청을 들은 사람들은 팔레스타인과 로마 제국에 흩어져 살고 있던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심지어 개종한 유대인들도 있었고 이방인들도 있었을 겁니다. 주님은 그 모든 사람들의 인종과 신분을 차별하지 않으시고 초청하신 겁니다. 제한이 없으십니다. 주님의 초청에는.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생각하면 주님 말씀이 제한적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주님은 목마르거든 이라는 단서를 붙이셨습니다. 이 말씀은 목마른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구원의 필요성을 인식하지 못하는 사람들, 이 세상이 전부라고 굳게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주님의 초청을 아마도 비웃을 겁니다. 아니, 예수가 망하기를 바랄지도 모르겠습니다. 주님은 그런 태도를 가진 사람들을 다 아셨지만 그들을 향해 초청의 말씀을 하신 겁니다. 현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향해 온갖 비웃음과 조소를 보내는 사람들이 어떤 시대보다 많은 시대입니다. 물론 세상이 교회를 향해 온갖 비웃음과 조소를 보내는 것은 교회 타락이 부른 결과들이죠. 교회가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럴지라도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영혼이 만족할 수 있는 곳은 유일하다는 것을 그들이 듣든지 듣지 않든지 전해야 됩니다. 자신의 영적 갈증이 너무도 극심해서 이제 곧 고사할 것 같은 그런 상태에 있으면서도 주님의 초청에 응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입으로는 어떤 호소를 해오더라도 여전히 세상의 것이 전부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 앞에서조차도 세상의 것으로 자신을 드러내는 어리석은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캐캐묵은 고리타분한 이야기 꺼내지 말라 그렇게 비웃습니다. 우리 시대 아주 많은 사람들은 진정으로 영적 갈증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영적으로 목말라 보신 적이 있습니까? 진정한 목마름을 경험하지 못하셨다면 여러분의 내부로 마음의 눈을 돌려보십시오. 그리고 자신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내 속에는 영적 갈급함이, 영적 목마름이 있는가? 내가 참으로 진리를 향한 간절함이 있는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라고 하시는데, 여기서 성경은 어느 특정한 구절을 지목하는 것은 아닙니다. <clears throat> 구약 성경 여러 곳에 나타나는 성령의 임하심을 지시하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런 구절 중에 스가랴서 십사 장 팔 절을 보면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라는 말씀, 그런 것이나 에스겔서 사십칠 장 구 절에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라는 그런 말씀이라든가, 요엘서 삼 장 십팔 절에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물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와 같은 그런 말씀을 가리키는 성경, 그것을 말하는 것이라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을 이어서 읽어보면은요, 생수의 강은 성령을 지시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생수의 강이 그 배에서 흘러나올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 믿는 자들에게 주어진 약속이죠. 자신을 믿는 사람들의 배에서 생수의 많은 물이 흘러나리라는 이 말씀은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성취되었습니다. 배는 헬라어로 코일리아라는 단어인데 인간의 가장 깊은 곳 혹은 인간 내면의 중심이라 그 말입니다. 인간의 가장 깊은 곳으로부터 생수의 강, 곧 성령이 흘러나올 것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자에서, 예수 믿는 자의 배에서 흘러나올 성령은 어디로부터 공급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공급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성령을 공급받습니다. 그리고 공급받은 그 성령을 흘려보내는 자, 그들을 우리는 성도라 그렇게 부릅니다. 어디로 흘려보낼까요? 당연히 세상으로 흘려보냅니다. 성도가 성령을 세상으로 흘려보낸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때문에 가지게 된 영적인 것들을 세상 속에서 실천한다 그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안에 가지게 된 영적, 영적인 것들을 내가 머릿속으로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그것을 드러낸다. 바로 그 말이 세상으로 흘려보낸다 그 말입니다. 성령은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성령은 그리스도로부터 나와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 공급되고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을 통해 세상으로 흘러나온다 그 말이죠.
여기서 우리는 성도가 누구인가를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즉 성도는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들이다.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들은 그리스도를 드러내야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그것을, 내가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그 성령을 세상 속에서 실천으로 드러내야 됩니다. 그것이 성도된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이고 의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은, 드러낸다는 것은 주님의 십자가를 드러낸다, 그 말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당하신 십자가, 우리를 그것은, 우리는 그것을 고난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다시 말해 성도의 길은 나중에 있을 기쁨을 바라고 당하는 고난의 길이다, 그 말입니다. 그 사실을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은 맹목적으로 기뻐해야 된다 그렇게 말하지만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다는 것 때문에 맹목적으로 기뻐해야 된다는 것은 또 하나의 새로운 율법일 뿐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이 땅을 사는 것은 고난입니다. 그 고난을 무엇으로 이기는, 이기며 가는가 하면 성령 충만을 통해 이기며 갑니다. 성령 세례나 성령 충만을 말하면 흔히들 뜨거운 체험이나 방언 혹은 사람의 병을 고치는 것이나 다른 사람의 장래를 미리 안다는 차원에서 예언, 이런 것들을 말하지만 사실은 그런 것과 거리가 멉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던 사람이 성령 세례를 통해 그리스도인이 되고, 그렇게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이 주님이 살아가신 삶의 원리를 이해하고 주님이 걸으신 십자가 고난의 삶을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내는 것, 그것을 성령 충만이라 그렇게 부르는 겁니다. 성령 충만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신비한 체험이나 어떤 능력으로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성령 세례나 성령 충만을 오해하거나 왜곡해서 인간이 이해하기 힘든 기적이나 신비한 체험을 하게 하는 것이 곧 성령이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현세적이고 기복적 신앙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해 이 땅에서의 승리가 곧 성령의, 성령의 능력이라 그렇게 왜곡하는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은 굉장히 열정적으로 종교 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그 열정적 종교 생활로 인해 성령의 능력이 자신에게 나타나서 자신의 삶이 갑자기 전혀 다른 위치에 올려지기를 바라죠. 그런 차원에서 생각해 보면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중에 그런 사람들의 비중이 너무도 많다는 것을 우리는 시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 전체를 통해 볼 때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 이름으로 고난받으라 그렇게 말하지 예수 이름으로 세상에 우뚝 서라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또 다른 차원에서 배는 결코 만족하지 못하는 신체 부위입니다. 그래서 배는 자신의 욕구를 채워줄 무엇인가를 항상 갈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십구 절에서 그들의 신은 배요 그렇게 말했던 겁니다. 예수 믿지 않는 자들, 예수 밖에 있는 자들에게 신은 그들의 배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바로 거기로부터 성도를 충분히 만족시킬 것이 흘러 넘치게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인간의 구조 중에서 결코 만족이 없는 가장 깊은 부위로부터 생수가 영원히 흘러나오는 겁니다. 인간의 배는 스스로는 절대로 만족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만나게 되면 그 배는 차고 넘쳐 흘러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 되게 하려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먼저 와서 주님이 주시는 영적인 것을 받아 먹어야 됩니다. 영적인 것을 받아 먹는 것은 일회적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은 일회적 은혜로 완성되는 것이지만 구원을, 구원의 경험을 한 이후에도 우리는 성장하고 성숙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항상 공급받아야 되죠. 우리 배에서 생수의 강이 충분히 흐리, 충분히 흐르지 못하는 이유는 평상시에 공급하시는 영적 양식을 받아 먹지 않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만약 이 구절을 우리가 썼다면 우리는 아마 이렇게 썼을 겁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러면 만족함을 얻을, 얻을 것이다. 그 갈증을 해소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썼을 겁니다. 우리 방식대로 쓴다면 그것은 우리가 우리 능력을 동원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우리가 채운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요한을 통해 기록하신 주님의 뜻은 우리의 갈증을 우리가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족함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얻을 것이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만족함을 얻게 될 것, 얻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자신은 물론이고 다른 사람들도 만족하게 되는 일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을 통해 일어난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 성령을 얻는 일은 우리 중심이 아니라 그리스도 중심이라 그 말입니다. 주님으로부터 말미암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것은 은혜이고 복이, 복이 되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실 때 우리가 흘러넘치는 그릇이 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야 될 문제는 그 그릇이 먼저 채워지지 않고는 흘러넘칠 수 없다는 사실. 아주 단순한 것 같지만, 아주 당연한 것 같지만 그것이 사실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실 때 우리 안에서 먼저 그 성령이 흘러넘쳐야 됩니다. 주님이 주시는 성령으로 우리 그릇이 충만히 차고 흘러넘치면 우리 역시 충만한 기쁨을 얻게 됩니다. 그렇지만 주님으로부터 오는 은혜를 우리 중심적으로 몰아가면 기독교 신앙의 균형을 잃게 됩니다. 기독교 신앙이 균형을 잃으면 그것은 천박하고 체험 중심적이고 이기적 종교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기독교를 어떻게 이해하는가 하면 더 열심히 구해서 이 땅의 것을 더 많이 얻어내는 수단으로 기독교를 생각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하라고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어주신 이유는 우리에게 따스한 느낌을 주고 서로가 서로에게 괜찮아 괜찮아 그렇게 말하면서 등을 서로 토닥거려 주라고 우리 대신 죽어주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 죽어주신 것은 구원받은 우리 자신을 벗어나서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두고 주님의 이름으로 다른 사람에게 쓸모 있는 사람이 되라고 죽어주신 겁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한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바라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살고 있습니까? 구원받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고 있습니까? 그렇지 못하시다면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만족하도록 마신 사람으로서 나 자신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충만할 뿐만 아니라 가족과 이웃과 눈에 보이는 교회를 위해 쓸모 있는 자가 되게 해달라 그렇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지 않고 우리 자신으로 만족한다면 주님이 주시는 영적 은혜를 참으로 이해하지 못한 겁니다. 우리 각자가 주님을 자신의 구주로 충분히 고백하면서 다른 사람에게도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우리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게 될 겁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사람이 된다면 넘치도록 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만나게 될 겁니다.
우리 안에 그런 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닷벌에 걸려있던 어선을 사람의 힘으로 바다로 밀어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건 거의 불가능입니다. 그러나 밀물이 들어오면 그 무겁던 어선이 그냥 물 위로 떠올라 바다로 나갑니다. 그렇듯이 우리도 주님께서 주시는 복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